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
미가 3장 5절에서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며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신용카드 갖고 계시죠? 신용카드 한두 장 이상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그 카드사의 회원이다 하는 전제가 깔려 있지요. 그리고 이 카드도 종류가 있습니다. 레벨이라 해야 될까요? 혜택이 얼마나 많으냐 이런 것에 따라서, 또 이용 한도가 어느 정도냐 이런 것에 따라서 골드 카드, 골드 멤버십, VIP 정도가 아니라 VVIP 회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여러분 표정은 설교 시간에 <laughs> 무슨 또 신용카드, 딴 뜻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면 장차 우리 천국에 갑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서 누리게 될 그 어마어마한 혜택을 죽음 이후로 미루지 말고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신 천국 멤버십 카드를 갖고 그 혜택을 누리며 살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할인을 얼마나 더 해주느냐, 포인트가 얼마나 더 쌓이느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인생 자체를 완전히 딴판으로 사는 것을 뜻합니다. 먼저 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미가 선지자가 망해가는 이스라엘의 부패한 지도자들을 향해서 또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도 인생의 반전이 있을 수 있다, 이거를 외칩니다. 그 길은 8절을 한번 눈으로 보세요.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줄에 보면 충만해져서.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늘의 VVIP 카드를 가지고 능력 있게 살기를 바란다 하는 것이죠. 자녀된 권세를 넘어서서 성령의 능력으로 아예 인생의 판을 바꾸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입니다만 권세와 능력의 차이가 있지요. 뭐 어경이 없어진다 하던데 어찌됐든 20살짜리 어경들이 교통경찰로서 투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신호위반을 하는 차량을 보고 20살짜리 교통경찰이 아직도 애띤 얼굴에 그 경찰이 차를 세웁니다. 뭐 경차도 있고, 그리고 뭐 대형 세단도 있고, 그리고 운전자 중에서는 거의 할아버지 뻘 되는 70세 되는 그런 운전자도 있습니다. 이 20살짜리가 서라고 하면 차가 섭니까 안 섭니까? 여러분 안 잡혀봤어요? 다 섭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누가 타고 있든지 간에 그 20살짜리에게 나라에서 권세를 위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한 거잖아, 이 권세라는 게. 자, 그런데 한 번씩 서라는데 안 서고 도망가는 놈들이 있습니다. 있죠. 대표적인 게 누구다? 음주운전하는 이 친구들은 잡히면 큰일 나니까 그야말로 내뺍니다. 뭐 아니면 뭐 좀 옛날에는 아주 좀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많이 도망갔거든요. 뭐 내가 누군데 이래가지고 오히려 경찰 겁주고 이래 도망가고 이래. 그럴 때는 사실 마땅히 제지할 방법이 또 없지요. 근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나라가 비상사태가 되었어. 계엄령이 발동이 됩니다. 이제는 경찰이 제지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예전에 경험이 있죠. 공수부대가 투입이 됩니다. 베레모를 딱 쓰고 어깨 양쪽에 수류탄을 딱 하고 M60을 메고 통제에 들어갑니다. 지나가는 차량 보고 서라 이랬을 때 토끼는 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토끼면 바로 수류탄 투척이에요. M60으로 바로 사살해 버리는 겁니다. 죽는단 말입니다. 아무도 못 새 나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 보고 물러가라, 계속 꺼라 이렇게 하는데 토끼는 놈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 공포탄이다 하고, 그게 완전히 장악하게 되려면 능력으로 외치는 것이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40년 동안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는 어마어마한 강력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베드로의 상태가 뭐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단지 예수님의 제자요 사도라는 권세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했을 때 마귀가 꼼짝 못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 자녀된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만족하지 말고 오늘 서해 성령의 능력으로 딱 무장을 해가지고 이 땅을 지금 어지럽히는 이 들었다 놨다 하는 이 코로나의 세력도 하나님의 주신 능력으로 물리치고, 너무너무 이 대한민국이 막 분열로 얼룩져 있습니다. 어제도 예배 마치고 설교하고 기분 좋았다가 뉴스 트니까 이게 뭡니까? 국회에서 이게 초등학교 어린이회도 아니고 유치하기 짝이 없는 싸움질이나 하고, 그 안에 기독교인이 30%예요. 그 국회 안에 어제 있던 이런 어둠의 세력, 분열의 세력, 나라를 어지럽히는 모든 이 공기까지 오늘 하늘 능력으로 물리치는 주의 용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우리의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만드는 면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령 충만의 결과가 맨 마지막에 뭐죠? 이스라엘의 야곱의 죄와 허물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 방금 목사님 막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막 초대교회가 그야말로 불이 붙고 이런 파워풀한 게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냥 펄떡펄떡 뛰고 한다고 성령 충만한 게 아니고요. 제일 성령 충만에 있어서 그 역사의 문을 여는 키는 죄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고작 성령 충만의 결과가 뭐 죄가 있고 없고 이런 거를 아는 거야. 혹시 여러분 지금 그 마음이 들잖아요. 아니 더 대단한 게 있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 지금 여러분 신앙을 돌아봐야 됩니다. 신앙의 ABC도 지금 모르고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여러분에게 날고 기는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제압하라고 오셨습니까? 죄 때문에 오신 거예요. 죄 때문에. 이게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올 이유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그분이 다시 하나님께로 가시면서 우리에게 준 게 뭡니까? 성령 충만을 허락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것도 뭐 때문에? 이 땅에 죄가 있는데 이것을 깨닫고 죄를 이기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라고 성령 충만이 주어지는 것이죠. 오순절 성령 강림, 베드로가 엄청나게 강력한 설교를 한 10분 정도 했을 거예요. 근데 벌어진 일은 뭡니까? 그들이 다 찔림을 받고, 이게 첫 번째, 이게 그들의 죄가 드러난 겁니다. 성령 충만의 강력한 기름 부음이 공동체에 임할 때는 죄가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의 역사가 놀랍도록 씌어져 갔다 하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이름은 우리의 죄를 위해 짊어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예전에도 지금에도 미래의 모든 것까지 영원히 용서하신 그 이름. 이게 성령 충만의 결과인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이 한국교회는 이제 은과 금이 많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게 최고가 돼야 되는데 은과 금이 좀 많아요. 은과 금으로 상징되는 세상에서도 조금 잘 나가고 인정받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이제는 많이 있어요. 어부 출신의 갈릴리 촌놈들이 사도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교회 가면 장차관이 10명이 넘어요. 국회의원이 열댓 명이나 되는 것이죠. 시설이 삐까번쩍합니다. 천막교회라는 게 어디 있어요? 그야말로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액수를 말하면 여러분 시험 듭니다. 교회 시설 요즘 짓는 데 보면 온갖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웬만한 나라에서도 꿈도 꾸지 못하는 거를 어떤 교회에서는 드라이브 묻자고 예배 이런 것도 드립니다. 차 안에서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뭐 때문에 그래 하는지. 정작 우리 안에 죄가 드러나고 예배 가운데 그 죄가 깨달아지면서 이제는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다는 생각으로 그 죄에서 돌아서기로 결단하는 진짜 성령 충만의 열매는 우리에게 없거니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쓸 때마다 성령에 대한 것을 그리 강조할까? 사람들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걸 내가 경험하면 좀 알려주고 싶어요. 제가 촌놈 아닙니까? 부산. 그죠? 근데 학교를 이제 서울로 갔단 말입니다. 근데 겨울이 되니까 제가 뭐 눈도 일찍 온다 했지만 진짜 춥습니다. 서울에 살던 분 아시죠? 서울 안 살아봤구나. <laughs> 손 씻고 문고리를 딱 잡잖아요. 손이 달라붙어 버려요. 끝까지 안 믿네. 제가 문고리 딱 잡았는데 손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달라붙어가지고. 그 순간적으로 누가 생각났을까요? 이거를 경험하지 못했던 내 고향 따뜻한 남쪽 바다의 그 친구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이거를 한번 경험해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강을 걸어서 건넙니다. 배 타고 건너는 게 아니라 꽁꽁 얼어가지고. 이래 50cm 두께 얼음이 있어요. 아, 눈, 발목까지 눈 종종 옵니다. 부산 사람들 20년이 가도 눈 못 봐요. 어떨 때는. 그러니까 눈이 오면 뭐합니까? 모르시네. 저는 어릴 때 눈 오면 동네 다 튀어나왔습니다. 노래도 불러요. 펄펄 눈이 옵니다. 사람도 뛰고 개도 뛰고 노래 부르고. 그러니까 그런 걸 경험하면 아, 이거 좀 딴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는데. 모르는 내 친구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발목까지 들어가는 이런 눈. 날마다 성령 충만했던 사도 바울이 뭐 이와 비교가 되겠습니까? 이 성경에 대한 엄청난 진리가 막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구나 한번 깨달아지면 아, 그 맛은 다른 것과 비교가 안 됩니다. 근데 뭐 저희들이나 지금 사역자들과 비교되지 않는 천상을 경험하고 그 다메섹 도상의 계시의 빛을 받았던 사도 바울의 이 성경을 깨닫는 깊이는 우리로서는 엄두를 못 내거든요. 얼마나 감격이 되겠습니까? 그게 성령 충만하니까 나타나. 근데 그의 삶을 통해서 나타났던 기적은 예수님 다음으로 아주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건 전혀 관심이 없어요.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높이와 깊이와 넓이를 내가 깨달아 알기를 원한다. 이게 너무너무 좋은 것입니다. 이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사도 바울. 그러기만 하면 내 몸에 가시가 있어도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이 있어도 얼마든지 넉넉히 이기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해져 버려라. 이걸 그렇게 강조했던 것이죠.
여러분, 최근에 참 모든 게 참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화재로 많이 죽었죠, 예전에. 근데 이번 주에도 화재가 나면 꼭 사람이 생명을 잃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릴 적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불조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성령 충만, 아무리가 아니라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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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 세상이 그렇게 발전하고 그렇게 많은 것을 소유하고도 왜 예전보다 더 사람들이 방황하고 우울하고 상처받고 증오하고 사납습니까? 1차적으로는 성도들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천국 멤버십 카드를 써먹지 않는 것. 이걸 구하고 채우고 이 성령 충만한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흘려보내면 사람들에게 막혀있던 하늘의 기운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 땅이 변화되는 것이죠. 그런데 감사한 것은 지금이라도 오늘 이 아침에 십자가를 붙들고 구하면 초대교회 주셨던 사도 바울에게 임했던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도 부어지면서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위로도 있고 용기도 생기고 그리고 진정한 정의도 실현하며 살아갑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나니까 이 둘째 녀석이 뭐 하여튼 좀 안 자고 좀 씩씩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막 게임하다가 뭐가 잘 안 된다. <laughs> 게임을 하거든요, 밤에. 게임하다가 뭐가 뜻대로 안 됐나. 그래서 니 왜 그런데? 그랬더니 이 제대하기에 앞서서 이제 휴가가 주어지기로 돼 있는데, 뭐 지금도 휴가 상태죠. 오늘 복귀합니다. 근데 제대하기 전에 휴가가 한 번 더 있는데 3일이 잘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왜 그랬더니 뭐 하여튼 갑자기 뭐 어제 또 포천에서 뭐 발병하고 어쩌고 이러면서 원래 뭐 예정됐던 휴가를 확 줄이고 부대 안에 좀 더 가다 놨다가 그냥 바로 제대시키는 아마 그런 식으로 지금 모양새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3일이 어떤 3일인데 <laughs> 감히 이 공군 참모부에서 이걸 잘라가지고 이 나를 이렇게 열받게 한다면서 막 이렇게.
그래서 내가 참 이해가 된다. 참 군대에서 한 날은 1000년인데 <laughs> 성경 말씀 그대로인데 3일이나 3000년이나 네가 길어졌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노. 아빠 얘기 한번 들어볼래? 그랬더니 시무룩하게 예 그러더라. 아빠는 너네들보다 사실은 더 빡세게 군생활 안 했나? 어? 아빠는 한 달에 기본이 평균 70km씩 행군을 했다. 죽어난다 죽어나. 그런데 아빠가 원래 제대하기로 된 날이 있었다. 제가 제대한 날짜를 얘기했죠. 그때 당시에 육군에서 이게 병력 수급 때문에 약간 일찍 제대시켜준다고 한 2달 전부터 실제로 그렇게 제대를 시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기대라는 거는 당연히 우리 앞에 기수들이 일찍 제대하는 걸 보면 나도 당연히 일찍 제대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이 기대가 막 꿈에 부풀어 가지고 드디어 민간인이 된다고 일하고 있는데 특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7787, 7768 이런 게 있습니다. 그게 일주일 단위로 끊느냐, 아니면 그 다음 애까지 끊어서 한 해는 일주일이 빨리 제대하는, 아니면 776 하면 6에 걸리면 원래 제대한 날짜보다 일주일 뒤에 제대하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뭐 7767, 7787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세상에 이게 청천벽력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빵빵 74가 나온 거예요. 전혀 모르죠. 빵빵이 뭔지. 쉽게 말해가서 대한민국 육군이 창설된 이래로 빵빵 2주 동안 단 한 명도 제대하는 사람이 없도록 육군에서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장민아, 3일 휴가 취소된 거하고 아빠가 보름 늦게 제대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억울하겠노? <laughs> 그런데 참 지나고 나고 나니까 그때는 네 화내는 거 내가 충분히 이해한다. 아빠는 너보다 더 진짜 열폭해가지고 야 누구라도 만나면 막 한 대 쥐박았으면 좋겠고, 그래 으르렁거리니까 저희 부대장이 니는 저기 눈에 띄지 말고 의무대 가서 그냥 쉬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의무대를 갔거든요. 의무대에서 한 일주일을 보냈는데 거기는 누가 있습니까? 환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들이 뭔 병에 걸렸는지 신경도 안 쓰고 거기서 밥 먹고 같이 얘기하고 그렇게 지낸 거예요.
그 안에 있던 친구들이 다 간염 환자입니다. <laughs> 몰랐죠. 제대하고 났는데 사람 몸이 시름시름 아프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잠을 원래부터 오래 못 자는데 우리 창현이처럼 하루에 10시간, 12시간씩을 두 달을 내리 자는 거예요. 일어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 그 교회 백혈병 걸린 애가 있어가지고 제가 헌혈을 했습니다. 헌혈을 딱 하고 나니까 뭐가 나오느냐니까 간염 항체가 나오는 거예요. 간염 항체가. 아시는 대로 영구 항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창민아, 보름 늦게 제대한다고 죽을 맛인데 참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뭐 의무돼서 그거 아픈 아들, 그러니까 군종이니까 위로도 하고 웃음도 주고, 그리고 제대하고 나서 나도 모르게 간염이 되었지만 그걸로 인해서 제대하고 쉬는 동안에 영구 감염 항체가 생겨가지고 적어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유하며 산다. 물론 지금은 막 그거 말고도 온몸이 다 망가져 있지만 지나놓고 나니까 참 감사하더라. 이 정도 되면 아들이 수긍을 할까요, 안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미가 선지자가 도전합니다. 저 역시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어제까지도 또 오늘 새벽까지도 자고 일어나면서 염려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더 이상 염려하지 말자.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면 얼마든지 천국 멤버십 카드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정말 순간순간이 장차가 될 천국을 앞당겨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다. 그렇게 반드시 주께서 성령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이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영역에서 찾아드는 염려, 불안, 두려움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우리 남은 생이 인도되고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천국 백성들, 영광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시기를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참 대한민국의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못지않게 나라가 분열되고 또 각종 사고로 얼룩지고 하나님께서 불성거하게 되어서 이 민족을 하루하루 순간순간 지켜주시도록 우리 환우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모든 기능들을 정상으로 되찾게 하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말미암아 정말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 뛰며 날마다 찬양하는 삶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무엇보다 성령 충만의 결과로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허물과 죄가 깨달아지는 최고의 은총을 오늘 우리에게 먼저 주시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